예, 여기 콩나물 아이들 왔습니다.
어머머머머머, 눈이 왜 그래?
예, 아이들, 네, 여기 천방이 이렇게 좋아하네요.
응? 아가. 그래, 그래.
<laughs> 하여튼 집이 좀 깨끗해졌네요.
음, 음. 와, 그래, 그래, 그래.
주인이 좀 깨끗이 해줬나봐요.
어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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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이구, 어이구, 아이고, 예뻐.
네, 천방이 천방이 일로와.
응, 그래, 그래.
옳지, 옳지. 아이고, 이쁘네. 아이고, 반가워. 여기 천방이 엄마.
음, 잘 있었어, 아가.
천방이 엄마고요.
응? 잘 있었어, 잘 지냈어.
그다음에 이렇게 아이들 간식 좀 주고 물 좀 갈아주도록, 예, 하겠습니다.
진짜.
요 간식 천방이.
아이고, 그렇구나. 집에 이렇게 있어.
<laughs> 애들이 먹는 걸 너무 좋아해서요. 야, 손이 하나라. 앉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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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앉아. 옳지, 옳지. 엄마도 하나 주겠습니다. 부드러워가지고 아이고 잘 먹네. 예, 좀 갈아주고 있고요. 기다려, 천방이.
너무 얌전하게 있는데, 어머머, 얌전하게 있는 거 봐. 아유, 이 착한 녀석들 이거.
<laughs> 아주, 아이고. 네, 밥 주고 이제 저쪽으로 다시 가겠습니다.